이천십구 년 하반기 평일 모임 나들이. 우리 교회는 중독자와 중독자 가족, 그리고 역기능 가정에서 자라 이제는 성인이 된 이들을 위하여 평일에 회복 모임을 만들어 두었다. 그 모임에 자체적인 결정권을 주고 그 결정을 존중했다. 그 결과 요번 가을에 야유회를 가기로 결정한 것이다. 가을을 맞아 다들 기대가 되는 모양이다. 다들 오랜만에 찾은 어린이 대공원이었다. 한 멤버는
예, 지금 먹어.
공원에서 먹을 수 있도록 손수 간식을 만들고 포장까지 해왔다.
그러니까 먹으면 돼. 가면서 먹어. 오, 저기. 여기 식물원하고 동물원이 무료예요.
다들 좋아라 하는 눈치이다. 아, 오늘만?
아니요, 늘. 늘 무료.
어... 엄마와 딸이 같이 온 이들도 있었다. 처음에는 서먹서먹해하고 또 오늘 처음 온 멤버도 있어서 약간의 초반에 낯설음이 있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에게 익숙해지고 회복과 성장을 바라는 유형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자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동물들을 보며 웃기도 하고 농담도 주고받으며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었다. 중독자와 중독자 가족은 고통으로 인해서 신음하며 홀로 있게 되는 병인 것 같다. 중독자들은 자신이 중독인지 알지 못하고 중독자 가족은 자신의 배우자나 부모나 자녀가 중독자인 것을 알려주기 싫어 가리고 가려 수치심으로 가득하게 된다. 또한 역기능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성인이 되어 어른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린아이의 마음들로 세상을 살아가기에 늘 세상이 버겁고 힘이 든다. 우리는 함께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서로를 위하여 격려하며 그리고 이렇게 나들이와 같이 작은 활동들을 통해서 자신의 힘의 역량들을 키워나간다.
모임은 십이 단계와 모임, 그리고 후원자와의 세 가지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중독과 또는 중독자의 가족의 관계와 또는 자신의 내면 아이와의 문제에 있어서 점차 회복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한다. 사실 이 모임을 통해서 가장 유익을 누린 사람은 나일 것이다. 이곳에서 마음을 나누고 격려를 받고 서로의 성장을 보며 많은 기쁨과 나 역시 자라가는 시간이 있었다. 이십여 년 전에 골방 안에서 매우 많이 힘들었던 때가 있었다. 그때 내가 왜 힘든 줄도 몰랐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 줄도 몰랐다. 그때 다짐한 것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있다. 회복하고 싶어하고 나아진 삶을 살고 싶어 하는데 무엇이 문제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사람이 되고 그런 공동체를 꾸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소원하고 그렇게 기도했다. 그 길이 쉽진 않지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니 그 과정 자체가 기쁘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저문다. 신난다 교회 개척.